안녕하세요. 저는 2009년에 입사하였고 신천점에서 매니저 생활을 시작하였고 동대문점에서 근무하고 있고 7월 15일부터 명동점으로 발령난 레스토랑 매니저 이은혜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웃백 동대문점에 19년 1월 1일부로 정식 직원이 된 기옥현입니다.
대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로 처음 아웃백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아웃백 일에 좀 흥미를 느껴서 10년째 근무하고 있어요. 아직은 너무 재밌게 근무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직원들이랑 근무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하루하루 다이나믹하게 근무하고 있습니다.
우리 딸이 여기서 근무해가지고 연말에 직원들 특식을 좀 해주라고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2, 3일 와서 해줬거든요. 그랬더니 반응이 너무 좋다고 점주님께서 <laughs> 간곡히 막 맛있다는 말에 제가요 너무 혹해가지고 <laughs> 오게 됐어요.
이제 집에서는 제가 좀 안기려고 좀 많이 기대는 편인데 매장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점주님 다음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엄마한테 사실 잔소리를 좀 할 때도 많고 그럴 때 항상 죄송해요.
집에서는 진짜 어린 딸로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매장에 와서 일하고 보니까 대견함도 있고 또 특히 애들과의 관계도 좋고 내 딸이지만 괜찮은 면도 참 많구나.
오히려 엄마 컨디션이나 제 컨디션을 아빠 걱정할 때가 많은데 둘이 아무래도 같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안심하시는 것 같아요.
일하는 시간은 뭐 따로따로 공간이 틀리니까 그런 특별한 에피소드는 없고, 여기 직원들이 와서 어머니 정말 맛있어요 막 그러면 은혜야 맛있다네 그러니까 응 엄마 진짜 짱이래 <laughs> 막 그래요. 그런 점이 좋고 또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고 그래요. 제가 원래 김치를 매번 담아줘요. 지금도 깍두기, 열무 얼갈이, 배추김치 이런 식으로 한 세네 가지는 항상 김치가 비치돼 있어요.
저희가 진짜 김치 맛집이에요. 직원들이 진짜 많이 좋아하고 자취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김치 진짜 싸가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
그날그날 내 기분에 따라서 <laughs> 그냥 해줘요. 그러니까 항상 한 5가지 정도는 기본으로 해줘요. 국하고 밥하고 이런. 급식 업체에서 한 7년 근무를 했어요. 그래서 거기 매니저님이 이렇게 음식 식단 짜는 걸 보고 그게 많이 여기 와서 도움이 됐어요.
365일 집밥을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진짜 좋았어요.
좋아요. 제가 여기 와서 굉장히 마음의 활력소를 느끼고 애들한테 일단은 젊잖아요. 애들 20대고 어머니 막 어쩌고 그러면은 되게 내가 막 기를 받는 것 같아요. 딸과의 대화도 틈틈이 시간이 있으면 엄마 커피 먹으러 가자 그러고 그러면 그때 또 이야기도 하게 되고 좋대요. 여러 분위기로 나는 항상 무엇을 조그마한 것을 해줘도 더 해주고 싶고 같은 재료 갖고라도 더 해주고 싶고 막 그러더라고요.
저는 교육팀에 들어가서 매뉴얼과 서비스를 전파하는 교육 담당이 되고 싶은 게 아웃백에서의 목표입니다. 아무래도 아웃백이 서비스와 푸드 쪽에서의 퀄리티, 그리고 또 그런 매뉴얼을 잘 준수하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서 넘버원 레스토랑에서 <laughs> 그런 서비스와 매뉴얼을 전파하는 사람의 일원이 되고 싶은 게 목표예요.
같이 있다가 이렇게 또 발령이 나니까 조금 한쪽 마음은 한 날개가 떨어진 <laughs> 기분이고 아무튼 가서 빨리 이제 이만큼 컸으니까 적응을 빨리 해서 잘하시오.
네, 감사해요. <laughs> 엄마는 진짜로 잘할 거라 믿고 동대문에서 그래도 엄마가 해주는 역할이 되게 직원이지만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힘내시고 어려운 거 있으면 우린 어차피 집에서 또 만나니까 저에게 <laughs> 스트레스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
받아주세요. 네.
<laughs>
<laughs>